이 한 주간도 주님과 동행하고 주님 안에서 승리하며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2층 아파트에 사는 한 여자가 자신의 인생을 비관한 거예요. 너무 힘들어요. 살기가 너무나 힘들고 괴로워요. 내가 이 땅을 어떻게 살 수가 있겠는가? 이 세상을 마무리해야 되겠다. 그래서 12층에서 뛰어내렸어요. 아래로 떨어지면서 그녀의 눈에 들어온 것이 있었습니다. 11층에는 이 금실이 좋기로 아주 소문난 부부가 눈에 쌍심지를 끼고 막 싸우고 있는 거예요. 10층에 가보니까 항상 밖에 다닐 때는 밝고 유쾌하게 잘 웃던 남자가 혼자 이렇게 엉엉 울고 있는 것입니다. 9층에서는 남자들과 말도 섞지 않았던 그 여자가 바람을 피우고 있는 게 보이는 거예요. 8층에서는 건강하기로 소문난 여자가 한 움큼 약을 쥐어들고 삼키면서 힘들어하고 있었습니다. 7층에서는 돈 많다고 자랑하는 남자가 누군가로 전화하면서 애걸복걸 일자리 좀 구해달라고 그렇게 요구하고 있었습니다. 6층에서는 듬직하고 멋있게 다니던 남자였는데 여자 속옷을 입고 서성대는 모습을 보게 된 겁니다. 5층에서는 닭살 커플로 알았던 이 여인이 이별하기 직전에 표정으로 서로 싸우고 있는 거예요. 4층에서는 남녀 관계가 복잡했던 그 할아버지가 홀로 고독하게 외로이 쓸쓸히 고개를 숙이고 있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3층에서는 이혼한 뒤 남편을 그렇게 욕하고 다니던 여자가 남편을 그리워하면서 눈물을 훔치고 있었습니다. 2층에서는 자식들만 자랑하던 엄마가 아이들을 사정없이 매로 때리면서 너희들 때문에 내가 못 살겠다, 그렇게 소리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12층에서 못 살겠다고 추락했는데 추락하면서 보니까 야, 이 세상에 불행한 사람이 나만 아니고 이렇게 모두가 힘들고 어렵게 살아가고 있는구나. 지금 보니까 저마다 말 못할 사정과 어려움이 있었는데 돌이켜보면 사실 나는 그렇게 죽을 만큼 불행한 것은 아니었는데 내가 왜 12층에서 뛰어내렸을까? 이렇게 후회했답니다. 후회하면 뭐해요? 이미 떨어졌는데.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은 저마다 아픔과 말 못할 고민들로 인해서 신음하고 고통 속에서 살아갑니다. 매맞는 아내, 바람피는 남편, 폭력에 시달리는 자녀, 사업의 실패, 육체적인 질병, 혼자 된 고독감의 외로움. 그런데 온 세상에 마치 나만 불행한 것처럼, 나만 힘들게 사는 것처럼 착각하면서 우리는 이렇게 생각을 하죠. 내 인생은 왜 이 모양 이 꼴일까? 내 인생에 삼재가 끼었는가? 왠지 내 삶이 잘 된다 싶었는데 내 이럴 줄 알았다. 그러면서 이렇게는 더 이상 살고 싶지 않다. 이렇게 산다 한들 무슨 의미가 있겠는가? 이런 저주받은 인생 차라리 죽어버려야 하겠다. 절망하고 한숨 쉬고 이 어두움의 저주에 갇혀서 불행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으로 조명받지 못한 인생은 자신의 눈앞에 펼쳐지는 환경, 자신이 경험하고 있는 어려운 사건들로 인해서 절망하고 아파하고 불행하게 살아가는 겁니다. 그의 영이 어두워져서 극단적인 생각을 하고 분별 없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힘들고 죽음의 골짜기, 눈물의 골짜기, 어둠의 골짜기를 지날지라도 말씀으로 해석되고 성령 안에서 조명된 인생은 오히려 그 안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자신의 삶을 헌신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 대표적인 인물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 요시야 왕이었어요. 요시야는 8살 때 왕위에 올라서 31년 동안 유다를 통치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졌던 이 유다의 신앙 부흥운동 그리고 종교개혁 운동을 일으켰던 위대한 인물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요시야를 이렇게 칭찬하고 평가하는데 열왕기하 23장 25절 말씀입니다. 요시야와 같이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며 힘을 다하여 모세의 모든 율법을 따라 여호와께로 돌이킨 왕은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그와 같은 자가 없었더라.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이 요시야를 어떻게 평가하고 있습니까? 요시야는 전무후무한 위대한 신앙의 사람이었음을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요시야는 어떻게 하나님으로부터 이렇게 후한 평가, 참 잘했다, 너 같은 인물이 없었다라고 칭찬을 들을 수 있었을까요? 어떤 사람은 생각하기에 그래도 요시야는 금수저로 태어났으니 돈도 있고 권력도 있고 환경도 좋으니, 그런 환경 속에서 자라났으니 좋은 업적도 남기고 훌륭한 평가도 받는 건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생각하는 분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러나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달리 요시야는 아주 불행한 삶을 살았어요. 어렸을 때부터 너무나 너무나 상처 많은 인생을 살아왔습니다. 요시야가 몇 살에 왕위에 올랐다 그랬습니까? 8살에 올랐어요. 왜 8살에 왕이 되었을까요? 그의 아버지 아몬이 24살 때에 왕이 되었는데 왕으로 등극한 지 2년 만에 그의 부하들이, 그의 측근들이 쿠데타를 일으켰어요. 그래서 아몬 왕을 죽입니다. 아버지가 자신의 부하들의 손에 의해서 죽임당하는 그 장면을 목격을 했어요. 고대 정치혁명의 속성상 이때 왕만 죽이는 것이 아니라 그의 왕후, 그러니까 어머니, 모든 친척들도 다 몰살시켰을 겁니다. 그러면 요시야는 한순간에 고아로 전락한 거예요. 요시야만 남은 거예요. 8살에 자신의 아버지가 무참히 살해당한 현장을 목격한 이 아들의 심정이 어떠할까요? 평생 잊혀지지 않을 거예요. 그것은 지워지지 않는 상처일 겁니다. 이번에 그 해병대 수색작전에서 순직한 채상병의 동료가 잠을 이루지 못한다 그러잖아요. 자기 옆에 있었는데 내가 그 손을 붙잡았으면 살았을 텐데 내가 그 손 못 잡아가지고 채상병이 죽었다. 이 죄책감에 시달린대요. 꿈에 자꾸만 나타난대요. 그러니까 너무나 힘들어가지고 정상적인 삶을 살아갈 수 없다고 합니다. 동료가 내 옆에서 죽어도 그 트라우마 때문에 정상적인 삶을 살아갈 수가 없는데 하물며 아버지가 내 눈앞에서 죽었는데 그 어떻게 정상적으로 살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더군다나 아버지를 죽인, 아버지를 살해한 신하들이 자신을 왕으로 세웠어요. 언제 어떻게 자신이 죽을지 모르는 상황에서 불안하면서 초조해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저 신하들이 시키는 대로 꼭두각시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시야에게 있어서 삶이란 뭐냐? 삶은 곧 저주였어요. 삶은 저주다.
어떠한 삶의 의욕도 없고 그저 무기력하게 하루하루를 연명하며 살아갔던 삶이 요시야의 인생이었어요. 불행하잖아요. 여러분이 만약 이런 상황에 놓여진다면 어떻게 행동했겠습니까? 12층에 사는 여인처럼 창문을 열고 뛰어내리겠습니까? 자신의 신세 한탄하며 그 모든 것을 잊어버리려고 매일 술, 도박, 마약, 또 음란에 취해서 그렇게 사시겠습니까? 아니면 아버지의 복수를 꿈꾸면서 기회를 엿보면서 살아가겠습니까? 요시야는 어떻게 살았을까요? 요시야는 이렇게 살았습니다. 4절 5절 말씀. 무리가 왕 앞에서 바알의 제단들을 헐었으며 왕이 또 그 제단 위에 높이 달린 태양상들을 찍고 또 아세라 목상들과 아로새긴 우상들과 부어 만든 우상들을 빻아 가루를 만들어 제사하던 자들의 무덤에 뿌리고 제사장들의 뼈를 제단 위에서 불살라 유다와 예루살렘을 정결하게 하였으며. 아멘. 요시야는 어떻게 살았습니까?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종교개혁을 단행한 거예요. 아버지와 할아버지 때에 섬겼던 모든 우상들, 산당들을 제거하고 우상 숭배자들을 척결했어요. 본문을 보면 예루살렘뿐만 아니라 므낫세, 에브라임, 시므온, 납달리까지 모든 황폐한 성읍들 가운데 이런 종교개혁 운동을 단행한 것입니다. 이때 요시야의 나이가 16살이에요. 16살에 종교개혁을 단행한 것입니다. 그리고 26세가 되었을 때에 대대적으로 성전을 수리하고 모든 백성들로 하여금 우상을 버리게 하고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라고 그들에게 도전을 하고 그들에게 명령을 합니다. 신앙 회복 운동을 일으켜요. 그러니까 요시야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민족의 정체성을 회복시킨 것입니다. 너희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하나님의 선택된 민족이 하나님을 섬겨야지 어떻게 우상을 섬길 수가 있느냐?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하나님을 섬기게 하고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정신을 회복시켜 준 것입니다. 여러분, 요시야는 그가 당면하고 있었던 그 위기를 누구에게도 핑계대거나 변명하지 않았어요. 누구를 탓하지도 않았습니다. 내가 어린 나이에 무엇을 할 수 있겠는가 탄식하지도 않았어요. 다른 사람들의 자신을 어린 아이가 네가 뭘 할 수 있겠느냐 조롱하여도 그 앞에서 결코 위축되지 않았습니다. 그저 성전 수리하고 우상의 제단을 허물고 우상 숭배자들을 척결하고 민족의 정체성을 회복하는 것이 자신의 사명임을 깨달아서 그 사명을 감당한 것입니다.
그런 결과 이스라엘 역사상 전무후무한 가장 위대한 신앙인의 반열에 오르게 된 것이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8살, 그 눈앞에 아버지가 죽었어요. 어머니가 죽었어요. 가족이 죽었어요. 친척들이 다 죽었어요. 늘 항상 벌벌 떨고 더 이상 이 세상에 아무런 소망이 없다라고 여겼던 이 요시야가 어떻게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신앙의 인물이 될 수 있었냐 이 말이에요. 그 비결이 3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3절 말씀 한번 봐볼까요? 아직도 어렸을 때에 곧 왕위에 있은 지 8년에 뭐라고 기록하고 있습니까? 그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을 비로소 찾고. 하나님을 찾았는데 그냥 하나님을 찾은 것이 아니라 다윗의 하나님을 찾았답니다. 다윗의 하나님을 찾은 거예요. 정말 커다란 깨달음을 이 요시야가 받은 것입니다. 다윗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입니까? 다윗은 하나님을 어떤 하나님으로 고백하며 날아갔습니까? 시편 23편 1절에서 4절 말씀까지 볼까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아멘. 다윗이 고백한 하나님이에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나는 결코 해를 당하지 않을 것이다. 오늘 내가 믿는 하나님은 사망의 골짜기에서도 나를 건져주신 하나님이요, 인생의 가장 깊은 절망 속에서도 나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시요, 그 어떠한 환난과 역경 속에서도 나를 반드시 구원해 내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는 그 하나님을 고백한 다윗의 고백, 다윗이 믿은 그 하나님을 찾았다라는 것입니다. 나는 비록 절망의 현장에 놓여있지만, 어떠한 소망도 없는 절망의 구렁텅이에 빠져있지만, 다윗의 하나님은 다윗을 구원해 놓으셨던 것처럼 오늘 나도 구원해 내실 것이다.
이 믿음을 가지고 다윗의 하나님을 찾은 것입니다. 여러분, 절망의 현장에서도 하나님을 찾으니까 하나님께서 그의 눈을 여시고 지혜를 주시고 마땅히 해야 할 일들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시편 19편 7절 8절 말씀 봐볼까요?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그 영혼 가운데 임하면 영혼을 소성케 한대요. 죽어가는 영이 살아나는 거예요. 무슨 일을 어떻게 하며 마땅히 가야 할 길이 어디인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눈이 열려요. 지혜가 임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인생 가운데 기쁨이 임한대요. 기쁨이. 기쁨이 왜 임했느냐? 돈이 많아서 기쁨이 임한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 여러분, 자꾸 그냥 돈 벌라고 이렇게 아등바등 살지 마세요. 돈 버는 사람 따로 있고 쓰는 사람 따로 있어요. 그렇게 악착같이 돈 번 사람은 단 한 푼도 못 쓰고 죽더라고. 무덤에 들어가요. 그 돈은 누가 쓰느냐? 나와 성이 다른 며느리가 와서 다 쓰는 거예요. 그 돈 왜 그래 자꾸 벌라고 그래 그거를. 응? 돈 때문에 기쁜 것이 아니에요. 성공했기 때문에 기쁜 것이 아닙니다. 많은 사람 앞에 인정받고 존경받은 자리에 섰기 때문에 기쁜 것이 아니에요. 왜 기쁨이 많으냐? 태초부터 나를 선택하시고 너는 내 것이라 지명하여 부르시고 하나님의 구원받는 사랑받는 자녀로 부르셔서 하나님의 천국 백성 삼아주신 것, 그 구원의 감격이 깨달아지니까 기쁨이 임하는 것입니다. 물질로 인하는 기쁨이 아니에요. 세상에 주는 기쁨이 아니에요. 하늘로부터 오는 그 기쁨 때문에 기쁨이 임하는 것입니다. 말씀이 그 기쁨을 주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을 말씀으로 조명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에 의해서 해석된 인생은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 31,173구절이 있어요. 31,173개의 구절 가운데 내가 단 하나의 구절만 제대로 붙잡더라도 내 인생은 변화되는 겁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천로 역정을 쓴 존 번연은 감옥에서 요한복음 6장 37절 말씀을 붙잡았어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이 말씀 붙들고 천로 역정을 쓴 거예요.
위대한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하박국 2장 4절의 말씀을 붙잡았습니다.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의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말씀 붙들고 맞아, 의인은 믿음으로 사는 것이, 그리고 종교개혁을 단행한 것입니다. 세계 선교에 앞장섰던 윌리엄 캐리는 이사야 54장 2절 말씀을 붙잡았습니다. 네 장막터를 넓히며 네 처소의 휘장을 아끼지 말고 널리 펴되 너의 줄을 길게 하며 너의 말뚝을 견고히 할지어다. 이 말씀에 감동돼서 세계 선교에 나아가 위대한 선교 사명을 감당한 것입니다. 오늘 나이 어린 이 요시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았어요. 그리고 그 말씀을 통해서 내가 오늘 살아가야 할 이유를 발견합니다. 오늘 나의 사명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요시야가 붙잡은 말씀은 무엇이었을까요? 역대하 34장 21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가서 나와 및 이스라엘과 유다의 남은 자들을 위하여 이 발견한 책의 말씀에 대하여 여호와께 물으라. 우리 조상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이 책에 기록된 모든 것을 준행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쏟으신 진노가 크도다 하니라. 아멘. 요시야가 붙잡은 말씀 무엇입니까? 모세의 율법을 발견했는데 이 율법을 통하여 무엇을 발견한 겁니까? 자신들의 조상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지 않고 하나님께 등지고 하나님을 떠나서 그래서 하나님의 진노가 임했구나 하는 것을 깨달은 겁니다. 이 말씀을 붙잡은 거예요. 오늘 내가 경험하는 암울한 현실, 이 고통의 현실, 절망의 현실, 이 나라 이 민족이 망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하나님을 떠난 것이구나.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 세상의 풍조와 세상의 성공을 따라갔기 때문에 우리가 고난과 아픔과 역경을, 하나님의 진노를 당하고 있는 것이구나. 이걸 깨닫고 자신의 죄와 조상의 죄와 민족의 죄를 가슴에 품고 가슴을 찢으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주님 앞에 나아간 것입니다. 그러니까 요시야의 눈이 열린 거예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생각했는데 요시야의 눈이 말씀에서 열리니까 오늘 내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본 거예요. 그리고 종교개혁, 신앙 부흥의 운동을 담대하게 외치고 그 길을 걸어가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오늘 내가 예수님 믿는다는 것은 내가 죄에서 구원받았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죄에서 구원받은 것은 회개가 없이는 불가능해요. 내 죄가 보이는데 어떻게 회개하지 않고 구원을 얻을 수가 있습니까? 자기 죄를 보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예수님 믿는다라고 할 수 없어요.
돈과 학벌의 문제, 가정과 직장에서의 불화, 이웃과의 분쟁, 또 내 삶에 펼쳐지는 모든 불화 속에서 내 죄를 발견해야 돼요. 내가 왜 무슨 죄가 있는가? 나의 잘못은 무엇인가? 모든 불화의 근원에는 죄가 있습니다. 나의 교만, 나의 음란함, 나의 정욕, 나의 욕망, 나의 탐욕, 다 내 안에 죄가 있어서 모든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서는 인생의 어떤 문제도 해결할 수가 없는 거예요. 마태복음 1장 21절 말씀 봐볼까요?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아멘. 가난과 질병에서 구원할 자 예수가 아니라 죄에서 구원할 자 예수예요. 우리의 죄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요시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자신의 죄를 보았어요. 내가 하나님을 떠났구나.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지 않았구나. 이것 때문에 내 인생이 이렇게 처참하게 무너졌구나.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가슴을 찢고 회개를 합니다. 하나님, 믿음 없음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아무런 소망이 없다고 절망한 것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세속의 가치에 빠져가지고 한탄하며 원망하며 눈물을 흘리며 그냥 무의미하게 살아갔던 삶을 하나님 회개합니다. 용서해 주옵소서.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이 그의 눈을 여니까 사명이 보이기 시작한 거예요. 아, 하나님이 나로 하여금 이 민족 가운데 종교개혁을, 신앙 부흥운동을 위해서 나를 보내셨구나. 그걸 깨닫고 담대하게 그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요시야의 할아버지는 이스라엘의 가장 악한 왕 므낫세였어요. 그리고 그의 아버지는 역시 우상 숭배자 아몬이었습니다. 그런 할아버지와 그런 아버지 밑에서 요시야가 태어난 거예요. 여러분, 역사를 보면 악한 아버지 밑에서 선한 아들이 나오기도 하고 악한 아들이 태어나기도 합니다. 선한 아버지 밑에서 선한 아들이 태어나기도 하고 악한 아들이 태어나기도 해요. 이 말은 무슨 의미입니까? 우리 자녀를 어떻게 교육해야 되는 겁니까? 야, 너 내가 너한테 해준 게 얼마나 많은지 알아? 내가 너 먹여 살리려고 뼈 빠지게 일하고 내가 쓸 것 못 쓰고 너 얼마나 그렇게 너에게 다 쏟아 부었는지 알아? 그걸 알면 정신 차려야지. 그거 아니에요. 또 반대로, 아들아 미안하다. 아버지가 능력이 없어가지고 너한테 아무것도 해준 게 없어서 미안하다.
이것도 아니에요. 부모의 역할이 중요합니다만, 그러나 진짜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그 자녀가 예수를 만나면, 하나님의 말씀에 부딪히면, 그 말씀이 그 안에 살아 숨쉬면 그 인생은 반드시 성공하는 인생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어떤 환경 속에서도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면, 하나님을 만나면 그의 인생이 그 누구보다도 가장 위대하고 훌륭한 하나님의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 자녀들 성공을 위해서, 출세를 위해서, 부유함을 위해서 기도하지 마시고, 기도하지 말라고 하면 또 너무 매몰차니까 기도하시되 먼저 기도할 게 있어요. 먼저 기도할 게, 그게 무엇입니까? 하나님 만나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 말씀에 의해서 자신의 인생이 해석되게 해 주옵소서. 자신의 인생의 성령의 조명을 받게 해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신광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 아침에 일어나면 가장 먼저 보는 것이 무엇인가요? 성경을 먼저 봅니까? 뉴스를 먼저 봅니까? 새벽 기도에 나오지 못한다 할지라도 성경을 먼저 펼쳐 드시기를 축복합니다. 뉴스, 신문을 보고 뉴스를 보면 세상에 잡다한 소리가 내 귀에 들려와요. 고민이 되고 걱정이 되고 원망이 되고 낙심이 되어 도대체 이 세상이 어떻게 될 것인가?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펼치면 그 말씀이 그 사건을 해석해요. 그래서 그 말씀이 아무리 어렵고 힘든 사건이 생기더라도 문제 해결을 줄 수 있는 힘을 공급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말씀에 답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종교개혁자들이 외친 슬로건이 무엇입니까? 말씀으로 돌아가자예요. 말씀으로 돌아가자. 말씀만이 해결책이다. 많은 분들이 예배에 참여하면서 때로는 어떤 분이 목사님, 가뭄에 콩 나듯 오늘 은혜 많이 받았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돌아가는 분이 계세요. 그래도 콩이라도 나니까 얼마나 감사할 일입니까? 그렇죠? 근데 예배 내내 주무시다가 은혜 받았습니다 하고 돌아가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은혜 받은 거지 뭐. 잠 못 자다가 교회에서라도 잠을 자니까 얼마나 은혜입니까? 잠을 자더라도 교회에서 잠을 자세요. 그런데 여러분, 그 은혜 받다가도 내가 회개하지 않고 내가 말씀 안에 거하지 않으면 그 은혜는 금방 사라져버려요.
말씀을 통해서 내 죄를 보고 회개해야 그 은혜가 유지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가치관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러면 사랑하는 여러분, 매일 말씀을 펼치시길 바랍니다. 말씀을 봐야 돼요. 말씀을 통해서 오늘 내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보는 거예요. 말씀을 통해서 내가 경험하는 사건이 해석돼야 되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살라고 말씀하시는구나. 그 말씀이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가치관이 바뀌는 거예요. 삶이 바뀌는 거예요. 그 말씀의 힘, 말씀의 은혜 안에 머물며 이 땅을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신광교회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